AMD Zen 구 팔구사오에이치에스 게이밍 미니 PC Ryzen 칠 팔팔사오에이치에스 이엑스디디알오 이엑스피씨아이 사 점 영 최대 사 테라바이트 이 별표 이 점 오 G LAN Windows 십일 컴퓨터 NUC 이식스 비티 오 점 이 에이치디디티 삼십오만 구천팔백 원 사십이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AMD Zen 구 팔구사오에이치에스 게이밍 미니 PC Ryzen 칠 팔팔사오에이치에스 이엑스디디알오 이엑스피씨아이 사 점 영 최대 사 테라바이트 이 별표 이 점 오 G LAN Windows 십일 컴퓨터 NUC 이식스 비티 오 점 이 에이치디디티 삼십오만 구천팔백 원 사십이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AMD Zen 구 팔구사오에이치에스 게이밍 미니 PC Ryzen 칠 팔팔사오에이치에스 이엑스디디알오 이엑스피씨아이 사 점 영 최대 사 테라바이트 이 별표 이 점 오 G LAN Windows 십일 컴퓨터 NUC 이식스 비티 오 점 이 에이치디디티 삼십오만 구천팔백 원 사십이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